하도, 상수학은 하도가 상수학이죠. 상수학인데 양과 음으로 배분이 돼 있어요. 양과 음으로 짝이 돼 있는데, 우리는 그냥 쉽게 북 그러면 1, 6이다. 1과 6이다. 남쪽은 2와 7이다. 동쪽은 3하고 8이다. 서는 4하고 9다. 중앙은 5하고 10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이렇게 얘기하죠. 쉽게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상수학의 기원이라는 건데, 요 하도가 그죠? 거북이 등에 걸어서 나왔다 이 말이죠. 예? 예? 항하에서, 예. 항하에서 거북이 등에 나왔는데 그 등에 이게 표시가 돼 있었다. 그러면 실제 항하에서 거북이 등에 이런 표시가 있어서 나왔냐? 그렇게 믿어야 될까요?
일단 믿고 가죠.
아니, 그렇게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뭐냐? 이 하도를 만드신 분이 항하가에서 이 원리를 깨우쳤다. 이렇게 봐야죠. 예? 그걸 전서, 신비주의 전설을 하니까 이제 거북이가 나왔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거북이 등 이런 데다가 글을 썼어요. 그렇잖아요. 갑골 문자 원래 그 딱딱한 거북이 등이나 이런 데다가 글을 써서 갑골 문자 아니에요? 예? 내가 봐서는 그렇다 이거죠. 예? 거북이 등에 써서 나왔다. 그게 아니고 뭐 누가 또 거북이 등에다 썼는데 떠널려 갖다 누가 주워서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지만 이게 상수학의 기본이다. 그러면 지금 이 상수학이 나타내는 건 뭐죠? 오운이잖아요. 오운.
네.
이게 오운이에요. 오운. 네. 이게 오운입니다. 오운. 네. 오운. 오운 계절이잖아요.
네.
봄. 아, 이거 겨울. 북겨울. 네. 겨울. 네. 봄. 네. 여름. 가을. 겨울. 겨울이 아니고 이건 한절기. 네. 이게 오운이잖아요. 한절기. 한절기를 숫자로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러면 문제는 1, 2, 3, 4, 5라는 숫자의 배열을 왜 이렇게 했냐 이거죠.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왜 북에다가 꼭 겨울에다가 1, 6이라는 숫자를 놨냐. 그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왜 그랬냐 이거죠. 이 숫자를 왜 여기다 갖다 놨냐. 2하고 7은 어떻게, 왜 저기다 갖다 놨냐. 3, 8은 왜 여기, 4, 9는 왜 여기다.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기 앞서 잠깐 궁금한 게 있어서 하나만 말씀.
예, 의미가 있어요. 예?
궁금한 거.
네.
참, 여기 지금 하도하고 낙서에서 볼 때, 자, 지금 낙서는 2468이 음이단 말이에요.
네. 네.
예?
네.
근데 여기 하도에서 보면은 지금 똑같이 음양은 똑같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 여기서 보면 2, 6, 8, 9로 지금 이렇게 이 4가 아니라 9가 지금 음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게 표기가 잘못된 것인지,
음. 예. 아니요, 맞아요.
9가 그러면 거기서는 또 음입니까? 양이 아니고?
응? 맞아요. 변화, 밑에는 변화잖아요. 이게 근본 최고. 이게 최고.
예.
이게 체고, 몸체고, 근본 뿌리고,
예.
낙서는 변화했다 이 말이죠.
용,
낙서는 변화해서 어떻게 해요? 예. 1638. 예. 여기가 뭐죠? 4927로 변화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건 용이라 변화했다 이 말이에요. 용. 체용의 관계단 말이에요.
예.
이건 근본 뿌리고, 이건 봄, 가을, 여름 사실을 그대로 그 이치를 그대로 근본을 드러낸 것이고, 이것은 변화를 시킨 거란 말이에요. 왜? 근본 체만 갖고 쓸 수가 없잖아요. 변화가 없으니까 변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변화를 시킨 것이 낙서예요, 낙서. 낙서. 근데 이제 낙서는 바뀌어버리죠. 숫자들이. 1638은 그렇다 쳐요. 1638은 이렇게 나눴을 때 1638은 38은 근데 4927은 여기서 보면 바뀌어버리잖아요. 뒤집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용 바뀌어버렸다. 이게 삼천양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천양지. 이게 쭉 가면 나오지만 삼천양지를 뭐라 그러냐? 천원지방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천원 지방. 예. 예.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 이제 여기 쭉 읽어보면 뭐라고 썼냐? 하늘이 둥글다, 동그랗다. 동그랗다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땅이 네모나다, 땅이 네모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 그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는 상수학에서 천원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난데 뭐라 했냐? 천원은 3이고 지방은 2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예? 삼천양지. 예. 하늘은 3으로 나타내고 땅은 2로서 나타냈다. 예. 하늘은 3이고 땅은 2다. 예. 그러면 여기서요. 예. 아까 처음에 벌써 하늘은 1이고 땅은 2라고 그랬잖아요.
음.
땅은 2.
예.
그런데 여기서는 왜 3이라 하고 2라고 하냐? 땅 2는 같은데 왜 하늘을 3이라고 했냐? 1은 변할 수가 없어요. 1이란 숫자는 다른 숫자로 변할 숫자가 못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설명을 해요. 뭐라고 설명하냐? 이 삼천양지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늘은 둥글잖아요? 동그랗다. 뭐 원형을 그려서 이 지름을 가지고 이 원형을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원 둘레가 이 지름의 3배예요. 3배. 딱.
3.14.
예, 딱 3배. 예. 지름, 원을 그려놓고, 300도 동그란 원을 그려놓고, 그 원을 딱 나눠서 똑같이 나누면 3등분 된다 이거, 이렇게. 3등분. 예. 그러면은 땅은 네모난데, 예, 이렇게 나누죠. 지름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지름이 펼치면 두 개가 나오네. 그래서 땅은 2고 하늘은 3이네. 이게 삼천양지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삼천양지란 뜻이, 천원지방이란 뜻이 하늘이 둥글고 땅이 네모나다 모양이 그렇게 생긴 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하늘을 대표하는 숫자가 3이고 땅을 대표하는 숫자가 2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하도와 낙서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네, 답을. 그러면 이제 이 근본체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해서 숫자를 이렇게 나눠놨는데, 이 숫자에 대한 내용이 뒤에 있지만 지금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하고, 이 시간 하기에는 시간이 짧으니까 한 가지만, 뭐 그 뒤에 가도 또 있겠지만 한 가지만 하면 아까 금방 한 것처럼 이게 이제 낙서죠. 예. 이게 낙서예요. 낙서. 낙서여가지고 이렇게 나눠야죠. 예. 나누면 1, 2, 3, 4 가운데가 5인데 이 낙서의 배열이 왜 이렇게 됐냐? 예. 여기에 삼천양지가 들어간다 이 말이죠. 삼천양지가. 그러면 하늘의 숫자는 3이죠. 천은 숫자 3이고 지는 2란 말이죠.
예.
그러면 3은 양이고 지는 음인데 양은 순행이고 지는 역행이다. 네. 역행이다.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온 거예요. 이거 전에 제가 해드렸죠? 안 했나?
예. 했는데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예. 예. 그러면 하늘,
기억이 안 납니다.
아, 네. 하늘 천인데, 천은 시작이 1에서 시작하죠.
예.
양수의 첫 수가 1이잖아요.
네.
홀수가 1에서 시작하죠.
네.
1에서 시작을 해서 순행으로 가요. 1 곱하기 3이죠.
네.
숫자가 아니, 안 나와. 여기 1 곱하기 3은 3이에요. 3 곱하기 3은 9. 9 곱하기 3은 27인데 앞자리 2 써야 떼죠. 7로 오죠. 7 곱하기 3은 21인데 똑같이 10의 자리 빼면 1로 환원하죠. 이게 1003의 이치예요. 운행이란 말이에요. 1003의 이치 운행이에요. 그러면 이제 음2는 2 곱하기 2는 4. 2는 4죠. 4. 거꾸로 이제 역행으로 가죠. 2에서 4. 4 곱하기 2는 8. 8로 오죠. 8 곱하기 2는 16. 1 빼고 6 곱하기 2는 12. 1 떼고 2로 환원하죠. 근데 왜 10의 자리를 떼냐고 물으면 뭐라고 답해야 돼요?
그거 완전하니까 그
아니, 여기 숫자가 10이 없어요. 10의 수가 없어.
예,
<laughs> 1에서 9까지밖에 없어요.
예.
이게 21이나 여기 21이나 이런 게 없어.
음,
없기 때문에 10의 자리는 빼야죠. 응?
음.
그럼 역행과 순행이 이루어졌죠. 역행과 순행이. 예. 근데 이제 왜 1에서 시작을 북에서 하고 2는 왜 서남방에서 시작하냐. 이런 건 이 시간에 하기엔 너무 짧으니까 나중에 하게요. 그래서 이게 즉 뭐냐, 상수학이고, 예, 삼천양지의 운동이다. 또 뭐죠? 또 뭐라고 해야 돼요?
응?
다른 말로 하면 또 뭐라고 해야 돼요?
어디?
예, 이 삼천양지 이 운동, 이 변화를 뭐라고 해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천안지방 아까?
예? 아니, 그냥 다른 말로 하면 해와 달의 운행이 돼. 해와 달의 운행이다. 예. 쉽게, 쉽게 설명해야지 막 복잡하게 안 되니까. 예, 복잡하게 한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어. 막 설명 길게 드리면. 예. 그래서 오늘부터 하는 강의는, 네, 다른 거 없어요. 이걸 인식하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상수학이라든가 천간과 지지 그리고 8개가 무슨 이유로 어떤 이치로 만들어졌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런 걸 하는데, 일단은 이 기본적인 이게 기본, 이게 다예요. 이거 다 써요. 나중에 모든 풍수에서 다 써. 이걸로 다 하는 거예요. 하고 이걸로 끝나요. 끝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내 것이 안 되면, 이해가 안 되면 어렵다는 거죠. 풍수학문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라경도 마찬가지죠. 라경이 이걸 담아놓은 거잖아요. 이걸 담아놓은 게 라경이에요. 그래서 이걸 알게 되면 라경은 안 봐도 다 아는 거란 말이에요. 라경 굳이 안 봐도 다 안다 이 말이죠. 다 풀어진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시간부터 이 음양오행론을 합니다. 앞으로 결석하지 마시고 열심히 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마칩니다.